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감기가 다 나았는데도 기침이 몇 주째 계속되는 경우 단순한 피로라고 넘길 수 있지만 사실은 폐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침할 때 가래에 피가 섞이거나 목소리가 변한다면 더 주의해야 합니다. 이는 폐에 종양이 생기면서 기도나 성대에 영향을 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또한 가만히 있어도 호흡이 짧아지고 숨이 차는 느낌 혹은 가슴의 압박감과 통증이 점점 잦아진다면 반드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폐암은 초기에 뚜렷한 통증이 없어 발견이 늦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몸은 분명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작은 변화를 알아차리는 것, 그것이 폐암 조기 발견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